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셀트리온을 읽어주는 남자가 오늘은 카카오를 읽어주는 남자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카카오를 접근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기술적 패턴을 잠시 후에 읽어드리기 전에 2년 동안의 이 하락을 있었던 이유와 분석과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 관점으로 이제 접근을 하자라는 이유에 오늘 분석하게 되었고, 자, 우리 주주님들이 실전투자연구원에 카카오를 분석을 좀 해달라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부터 이제 셀트리온과 카카오를 이제 같이 여러분들에게 영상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카카오는 매도가 아니라 매수의 관점에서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이슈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의 주가는 2021년 6월 17만 3천원 이후에 줄곧 하락세를 면치 못했는데요. 주력 회사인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연이어 상장시키면서 그동안은 이렇다한 주가 상승 동력을 부족했던 게 사실입니다. 이제 남은 거는 자회사의 카카오T, 카카오모빌리티나 카카오엔터테인먼트 정도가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계획대로라면 2022년 카카오엔터를 증시에 상장시키면서 카카오의 주가의 가치를 어느 정도는 방어했어야 했는 겁니다. 그런데 못했죠. 자, 카카오엔터의 목표 시가총액은 20조. 과거에는 카카오페이 상장 당시처럼 기업 이익보다도 성장을 우선시하여 매출과 매출 증가율의 기업 가치 산정하면서 충분히 가능했을 테지만 지금은 IPO 시장이 위축되면서 사실상 카카오엔터의 기업 가치 20조 평가받기도 어렵기 때문에 지금은 카카오엔터의 상장을 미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카카오의 주가 제대로 평가받기 위해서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기업 가치를 최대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엔터주들의 강한 현상이 지속된다면 카카오 엔터의 가치에 대한 불확실성이 완화되면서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은 최근 엔터 강세 현상을 반길 만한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대응 영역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며, 자, 앞으로 카카오의 주가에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좋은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카카오 주가 반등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카카오 엔터에 대한 심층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위치라든지 제가 예전에 지금 셀트리온으로 이동해야 된다는 시기하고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선 깨지는 시기에 제가 좀 이야기 드렸습니다. 20일 깨지는 시기가 67,000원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지금은 셀트리온으로 이동해야 된다라고 자, 이동을 이야기 드렸고, 그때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 전량 판다? 절대 아니죠. 주가는 전량 팔아서 이동하는 게 아니라 분할로 매도와 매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교체 매매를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매도 의견 주신다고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것도 아니고 저 같은 유튜브의 말 듣는 주주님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그때 당시에 10%, 20%, 최대 20%까지 끊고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 셀트리온이든 셀트리온 헬스케어든 이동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권에 모두 다 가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그러면 현재 오늘 카카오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 조금 전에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하방 지지력이 생길 수 있는 모멘텀이 어느 정도 생겼고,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주가의 선반영이 어느 정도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해서 2021년도 7월 이후에 거의 연도로는 3년, 거의 2년 가까이 흘러내린 현 자리에서는 사실상 이제는 하방 지지가 생길 수 있는 55,500원 자리에 마지막 마지노선의 라인을 끊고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읽어드리려 그럽니다. 자, 오늘은 시작과 동시에 미증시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갭상승 음봉이 났지만 사실상 내일이 뭐냐? 21선 골드 크로스가 나는 자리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자, 21선 골드가 나게 되면 내일 단봉으로 나와도 좋고 5일선이 올라가고 21선이 내려가는 자리에서 오늘 갭상승 음봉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 이 뚫고 끝났죠. 내일 이 자리에서 지지 캔들 1개, 2개만 자, 원료까지 생긴다면 다시 한번 더 골드가 난 자리에서부터 양봉으로 행진할 수 있고, 특히나 이제 61선이 제일 문제죠. 61선의 저항을 받고 나서 61선 엉덩이 깔고 나는 자리부터 본격적인 여러분들의 이 시세형 캔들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자, 그보다도 먼저 쌍저점이라고 볼 수 있는 전저점 56,000원의 전저점에서 21선 관통형 캔들이 만들어진 어제 캔들과 갭상승 음봉의 오늘 캔들은 사실상 수순이라고, 다시 말해서 순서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이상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나서, 자, 본격적으로 이제 이 카카오의 진입 자리는 사실상 골드크로스 이후에 이 61선이 엉덩이에 내려오는 자리, 엉덩이에 내려와서 안착하는 자리부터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카카오에 접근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어떻게 하다? 잽을 친다는 거죠. 자, 단순 작은 물량으로 사고 팔고를 통해 가지고 카카오가 지금 흐름 자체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접근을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셀트리온이 우상향 패턴이 나는 그 시기부터 찍었던 이 마법을 희망적 메시지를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힘내시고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현재 자리일 거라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천천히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기술적 패턴 그리고 하루하루마다의 이슈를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자, 내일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주주님들, 셀트리온 주주님들 모두 모두 오셔가지고요. 그날그날의 제일 이슈인 종목들을 사고 팔고도 해보시고 롱 포지션의 종목들도 한번 우량한 종목들로 접근해 보시는 준비를 해 보십시오. 금일 고생하셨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내 밑에 댓글 한마디씩 부탁드리면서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